자, 오늘은 하나님을 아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강해 이런 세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늘 읽었던 본문 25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러니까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지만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부 하나님을 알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기도 속에서 신앙의 가장 중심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인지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신앙의 핵심, 핵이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사람이 범죄함으로 하나님을 바르게 알 수 없게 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하나님을 안다고, 절대자 신을 안다고 하지만 각자가 자기들 마음대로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마다 하나님이라고 하기는 하는데 그 내용이 각각 제각각입니다. 로마서 1장을 보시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다고 했지만 그 하나님을 우상으로 둔갑시켜버렸다라고 증거합니다. 로마서 1장 21절부터 23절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하나님을 안다고 그랬지만, 신을 인식한다고 그랬지만 결국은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것이 영생에 이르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요한 사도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이 무엇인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사도 요한은 선택받은 이스라엘이 그리스도를 알아야 영생에 이르게 되는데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에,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영생에 이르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참 하나님을 몰랐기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도 몰랐던 겁니다. 자, 구약 성경도 이렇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레미야서 9장 23절과 24절에 이미 구약 성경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진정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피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지혜나 용맹이나 부함을 자랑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을 기뻐한다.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러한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에 결국 멸망당한 것입니다. 우리가 호세아서 4장 6절에서도 이미 보았듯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이 백성이 망한다라고 호세아 선지자는 탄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지식, 기노스코라고 하는 이 지식은 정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을 말합니다. 자, 호세아서 6장 6절의 말씀을 보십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인애이고 하나님을 아는 것임을 분명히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우리의 많은 헌신과 충성과 봉사로 많은 업적을 남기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그것이 아닙니다. 업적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가 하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으니까, 십자가의 은혜를 받았으니까 내가 열심히 분발해서 그 은혜를 갚아드리자. 그 보상의 차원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런 마음도 있어야 될 것입니다만, 그러나 성경은 그것을 본질적으로 요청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의 가장 핵심, 가장 중심에 놓여 있는 것은 행위 이전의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깊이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깊이 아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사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인애를 원한다. 그 제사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알라. 형식으로 갖추어진 제사보다 그 제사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 인애와 긍휼을 알라.
우리의 죄로 인하여 대신 희생당하는 분이 있었다. 그 희생당하는 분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인애하셨는가를 알라는 겁니다. 구약의 제사가 이러했다면 신약으로 와서의 예배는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예배 가운데 무엇을 보는 겁니까? 주님의 긍휼과 자비가 얼마나 여기 깃들어 있는가를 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 현장으로 왔습니다. 이 예배 현장에 임하고 있는 그 놀라운 그리스도의 긍휼, 자비, 이것이 얼마나 예배 가운데 쏟아지고 있는가를 보라는 것입니다. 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 25절에 보면 성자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께 이렇게 호칭하지 않습니까? 의로우신 아버지요. 의로우신 아버지요. 자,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께 말합니다. 의로우신 아버지요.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의롭지 아니하면 알 수도 없고 부를 수도 없는 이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의롭다 그러면 지금 절대적으로 의로우신 그 하나님을 호칭하고 있는 성자 예수님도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자, 그런데 인간은 날 때부터 죄인이니까 어느 인간도 스스로 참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이것이 성경의 선언 아니겠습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태어날 때부터 원죄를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도덕적, 어떤 윤리적 행위를 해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다. 이것이 인간에 대한 성경의 선언이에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것이 성경이 인간에 대한 규정입니다. 결국 세상의 그 누구도 절대로 의로우신 하나님을 아는 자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성자 하나님은 아버지를 안다라고 말씀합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본문 25절에 나는 아버지를 알아사옵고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성자 예수님만이 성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절대 의로우신 예수님, 그 절대 의로우신 예수님이 절대 의로우신 성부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절대 의로우신 예수님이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의로우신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을 구원의 영역 안으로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놀라운 신비입니다. 절대 의로우신 예수님이 절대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의로우신 아버지라고 호칭했을 때 그 절대 의로우신 예수님이 이 땅에 자기 백성들을 구원의 영역 안으로 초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그 구원의 영역 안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통해서만 알 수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아는 거예요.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중심입니다. 유대교는 다르죠. 유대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아는 거예요? 율법을 통해서만 알라 그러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기독교 신앙은 오직 의로우신 성자 예수님을 통해서만 성부 하나님을 알게 돼요. 예수님을 빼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제쳐놓고 직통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만일 예수님을 통과하지 않고 나는 직통으로 하나님을 안다, 잘못된 것입니다. 자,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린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는데 이 알게 됨의 본질은 이름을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데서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누구를 안다고 했을 때 먼저 무엇을 아는 거죠? 이름을 알죠. 아, 이름을 알잖아요. 내가 누구를 안다고 했을 때 그 이름을 알죠. 자, 그런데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선제적 단서가 있습니다. 쌍방이 그 이름을 알아야 진정으로 이름으로 아는 거예요. 쌍방이 서로 알아야 이름으로 아는 것이 성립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대통령의 이름을 압니까, 모릅니까? 알죠. 대통령 이름이 뭡니까? 문재인 대통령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잖아요. 근데 여러분은 윤석열 대통령의 이름을 알지만 대통령이 나를 모르잖아요. 그럼 아는 것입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대통령이 여러분을 알아야 아는 거죠. 우리는 알지만, 나는 알지만 대통령이 나를 몰라요.
근데 아주 여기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신앙의 영역 안으로 들어오면 다른 논리가 대치되는 겁니다. 전능자, 주권자 하나님이 선제적으로 여러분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만 구원받기 전에 하나님을 몰랐죠. 그분이 절대 주권자인지 몰랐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시기로 결정하는 순간 여러분은 하나님이 알고 있는 구원자의 명단에 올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어떻게 진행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존재를, 그의 이름을 알게 된 겁니다. 여러분이 그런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26절을 다시 보시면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자, 여기서 내가라고 하는 이 주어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성부 성자 하나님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성부 하나님의 이름을 누구에게 알게 하셨다는 겁니까? 구원의 영역 안으로 들어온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알게 했다는 거예요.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또 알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기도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됐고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된 겁니다. 놀라운 은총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는 것은 호칭으로 아는 것이 아니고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인격, 그분의 뜻, 그분의 일하심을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렇게 알게 하심을 통하여 무엇을 하시고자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그 사랑이 하나님의 백성 안에 있다, 하나님의 권속 안에 있다, 이것을 알게 하려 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놀랍고도 신비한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 때 무엇을 아는 겁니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측량할 수 없는, 셈할 수 없는, 한정 지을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임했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그 한계 없는 사랑, 초월적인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넘치도록 임했다. 이 사실을 인식한다면 얼마나 우리가 충만하겠습니까? 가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열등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함으로 무엇을 알게 한다는 겁니까? 쏟아부어지는 하나님의 그 신비하고도 놀라운 사랑을 알게 하겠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도 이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그 폭포수 같은 은혜, 사랑, 놀라운 사랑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굉장한 능력들을 행했지만 우리 주님께서 그 기적을 행하는 사람들을 모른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능력의 행함에 무엇이 따라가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따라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사랑이 배제된 신비한 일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 파워를 행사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요. 병든 자를 고쳐요. 근데 그 안에 무엇이 빠져있죠? 하나님의 사랑이 빠져있으면 우리 주님이 모른다라고 외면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겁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이 폭포수같이 부어지는가를 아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하나님의 폭포수와 같은 사랑을 아는 사람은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죄인이 아는 거예요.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정죄를 받는 거예요. 죄인이어야만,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자기 인식이 있어야만 폭포수같이 부어진 은혜에 대해서 thank you, 감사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9장 9절 이하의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주님이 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스스로 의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뭘 모르는 겁니까? 하나님의 호칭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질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본질은 자기 백성에게, 선택한 자기 백성에게 한없는 자비와 긍휼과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을 안다라고 했을 때 무엇을 아는 거예요? 우리 아빠 이름이 뭐고 우리 엄마 이름이 뭐고 이것을 아는 겁니까? 만일 그런 관계로 형성되어 있다면 그 가정은 너무 가난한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이름을 알고 여러분의 생년월일을 아는 것, 이것이 아니라 우리 아빠 엄마는 한량없는 사랑과 자비를 부어주시는 분, 이걸 알아야 부모를 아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자비와 긍휼을 한량없이 쏟아 부어주시는 분. 그러니까 언제 인식하는 겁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내가 부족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인지할 때. 그래서 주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결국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자신이 죄인임을 아는 데 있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데 내가 죄인임을 모른다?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예수를 믿는데 내가 부족한 사람이다? 이걸 모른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죄인은 심판받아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심판받아 마땅한 그 심판을 예수님이 나 대신 받으셨다. 이걸 아는 거예요. 이 내용을 모르면 신앙은 진전이 되지가 않아요. 신앙은 더 깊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은 내가 다 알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우리 알지 못하는 거예요. 여전히 미지의 세계가 있는 것이고 남겨둔 무엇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깊은 긍휼과 사랑 안으로 날마다 날마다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 안으로 깊이 들어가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 내가 안다라고 생각할 그때가 위험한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은 경험으로, 관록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은 귀신들도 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귀신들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안다라고 이야기해요. 마가복음 1장 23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귀신이 뭐라 그럽니까? 내가 당신을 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신자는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귀신이 하나님을 안다 그러니까 그 정도에서 끝낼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야 되는 겁니까? 그의 인격과 그의 성품과 그의 본성과 그의 계획과 그의 속뜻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알기 위해서 신자에게 요구되는 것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지혜인 것이고 두 번째는 성령의 부으심입니다. 하나님을 그냥 전혀 알 수 없어요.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100번을 읽어도 모를 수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것은 텍스트 글자로 아는 것이 아니라 신적 지혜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의 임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병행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안다고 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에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여기 지혜가 등장하죠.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라고 지혜가 등장해요. 근데 여러분, 이 지혜는 세상적 지혜입니다. 당시로 말하면 헬라의 최고 가치였던 소피아, 그 지혜를 말하는 거예요. 이 지혜를 얻으면 당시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 지혜로 자신의 생명도 연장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세상의 지혜가 한계 앞에 직면하게 되죠. 어떤 한계 앞입니까? 죽음이라고는 한계 앞에 직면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의 지혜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자에게 와야 될 지혜는 소피아, 세상적 지혜가 아니라 신적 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 때 잠깐 다루었지만 이 신적 지혜는 결국 믿음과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신적 지혜가 와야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본질을 알게 되는 겁니다. 바울은 이 신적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했던 겁니다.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는 무엇으로 하나님을 알았던 거예요? 율법으로 알았죠. 유대 경전인 율법으로 하나님을 인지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텍스트에 쓰여져 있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율법을 외워서 율법을 읽어서 알았던 거예요. 그 하나님은 현상적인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은 그냥 이데올로기적인 하나님이에요. 율법으로 아는 하나님은 너무 멀리 있는 거예요. 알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그런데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어떻게 알게 됐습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신적 은혜, 신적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것이 필요한 거예요. 지혜를 구하셔야 됩니다. 세상을 잘 살아가는 세상적 지혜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오는 신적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성령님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 이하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사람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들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바울은 고린도서 1장에서 신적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하고 있고 2장에 넘어와서는 무엇을 통해서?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성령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 세상이 그걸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세상은. 세상은 성령이 그 안에 임하지 않기 때문에 영광의 하나님을 인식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예배하고 있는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성령이 와 있기 때문에 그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인생의 가장 큰 사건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러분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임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고 가장 큰 사건입니다. 저는 오늘 이 밤 예배 참여 여러분 모두에게 위로부터 성령의 임재가 여러분 심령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하나님을 아는 기쁨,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하루의 인생을, 하루의 시간을 살아가면서 한번 돌이켜 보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기쁨이 얼마나 있는가. 여러분, 참 괜찮은 사람을 아는 기쁨도 있잖아요. 아, 그 사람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괜찮은 사람이에요. 신뢰할 만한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을 알 때 오는 기쁨도 있지만 그것과 비견될 수 없는 말씀을 통해서, 묵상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기쁨, 즐거움, 그것이 우리에게 인생의 동력일 겁니다. 저는 동도중앙교회 성도들 모두는 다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그 기쁨이 있을 때 어떤 유혹도 어떤 시험도 능히 극복하고 우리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평생에 하나님을 아는 은혜, 하나님을 아는 기쁨, 그 즐거움이 있으셔서 여러분 생애가 더 부요해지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